애니 리뷰를 하다 보면 참 당황스러운 순간들이 많습니다. 초반부 보고 나름 호평했는데 후반부에 통수를 치는 경우라던가, 왜 리뷰에 결말이 안 들어가 있냐고 항의가 들어오는 순간이라던가, 망한 애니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일거리가 넘치는 순간이라던가, 마지막은 나한테만 해당되는 상황이지만 그 중에서 저에게 가장 크게 와닿은 것은 리뷰를 해야 할 작품의 장르가 내가 너무 모르는 장르라는 것과 내가 보고 리뷰를 해야 하는 작품이 일 쿨을 넘긴 경우죠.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리뷰를 함에 있어 장르를 제일 중요시 여기는데요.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같아도 그 장르로서 흠이 없다면 비판을 자제하는 편입니다. 가끔 저한테 꼭 좀 까달라고 종종 이야기가 나오는 회복술사의 재시작이 대표적이죠. 저도 초반부 보고서 너무 같아서 짜증은 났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뽕빨물이라는 장르가 저런데요 뭐. 여하튼 그런 제가 정말 참으로 어려워하는 장르가 있는데 바로 아이돌물입니다. 이유는 간단, 제가 이쪽 장르 애니를 거의 안 보다시피 했거든요. 아니, 나는 그 한참 덕후계에서 폭풍을 불러일으킨 아이마스나 러브라이브 둘 다 쳐다도 안 봤어요. 끽해봐야 제가 봤다고 할 수 있는 아이돌물이
Electronic, electronic 내 목소리가 왜 이러지? You're my heart.
이런 제가 아이돌물에 대해서 뭘 얘기하겠어요? 다만 최근 들어 뱅드림, 디포디제이에 빠지면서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쪽 장르에 대한 약간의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 시리즈는 근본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할 말은 없지만요. 그리고 내가 봐야 하는 작품이 일 쿨 이상인 경우는 왜 당황스럽냐? 왜긴 왜겠어요. 내가 봐야 하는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망작일 텐데 일 쿨 보는 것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일 쿨 이상을 보라니, 이게 무슨 신종 고문입니까? 그리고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다 포함한 작품이 있었으니 오레군의 이건 걸러 통칭 오이걸의 그 스무 번째 작품 앙상블 스타즈 리뷰입니다. 먼저 이 작품을 굳이 보실 예정이신 분들, 그리고 이 작품에 대한 평가를 먼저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해 결론부터 이야기하죠. 정말 미칠 듯이 오글거립니다. 이게 손발이 오글거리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손발이 맥반석 오징어구이가 돼버려요. 아무리 일본 애니가 오글거림의 대표 요소인 중의력을 좀 깔고 들어가고 아이돌물이라는 장르 자체가 다소 오글거림을 전제 조건으로 깔고 간다 해도 이건 그 수준을 넘어버린 문제입니다. 아이돌물이 아니라 여성향이라는 부분을 고려하지 않은 거 아니냐고요? 저는 무노스트레이독스와 최근 방영작 바니타스의 수기를 재미있게 봤습니다. 단순히 액션 작화가 좋았다가 아니라 캐릭터들 때문에 말이죠. 저는 입덕 자체를 캐릭캐릭 체인지로 했기에 여성향이라는 것 자체에 거부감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래도 혹시나 여성향 아이돌물에 대한 장르의 이해가 부족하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서 제가 이 작품을 보면서 전통 아이돌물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비슷한 밴드물인 아르고나비스도 같이 병행해서 봤습니다. 야, 이 정도면 나는 충분히 할 만큼 한 거 아닐까? 그렇게 늦가기 벼락치기를 한 결과가 앞선 평인 겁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세밀하게 이야기해보죠. 여기서부터는 앙상블 스타즈의 전반적인 스포일러, 뱅드림, d4dj, 아르고나비스, 좀비랜드 사가에 대한 약간의 스포일러가 있을 예정입니다. 안 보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이돌물이라는 장르의 매력 포인트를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여러 개성적이고 다양한 캐릭터들, 그리고 그 캐릭터들 간의 매력 터지는 케미, 그 캐릭터들이 유닛을 만들거나 활동 중에서 벌어지는 갈등과 고민, 그리고 위기, 그 위기를 이겨내고서 무대에 딱 서고 저는 무대 연출 딱 보여준다. 그냥 그 자리에서 누구누구 하고 싶은 거 다 해, 날 가져요 엉엉 나오는 겁니다. 제가 밴드물, 디제이물이라고 선을 긋고 있는 뱅드림, d4dj, 아르고나비스도 이 플롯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무려 좀비랜드 사가도 이 플롯 안에서 스토리를 진행합니다. 그렇게 아이돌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캐릭터와 무대 연출이죠. 이쯤 빌드업 했음 다음에는 뭔 말 나올지 대충 감이 오시죠? 네, 이 작품은 캐릭터, 무대 연출 전부 판입니다. 캐릭터들한테는 감정이입이 되지 않고 그로 인해 얘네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답답하기만 하며 그나마 터져야 하는 무대 연출들은 퀄리티가 낮으며 심지어 보여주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본 작품을 보면서 미칠듯이 맥반석 오징어구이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바로 선부터 긋고 갈게요. 저는 철저히 애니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원작 게임, 코믹스, 소설 등등 그 외의 매체하고는 일절 관련이 없습니다. 가끔 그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원작까지 말라고. 아니, 나는 애니만 보고 얘기를 하는데 원작 얘기를 왜 하냐고. 본 작품은 트릭스타라는 메인 유닛과 프로듀서과 전학생, 안즈를 중심으로 스토리를 진행하는데요. 이 스토리 내에 등장하는 유닛들은 언데드, 트윙클, 라비츠, 홍얼, 피네, 유성대, 나이츠, 발키리, 스위치, 마무, 이브, 아담
에, 뭐 기타 등등 뭐 씨발 많기도 하네 이게.
총 열두 유닛, 사실상 앙스타 게임에 나오는 모든 유닛들이 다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유닛이 두 명 이상, 최대 다섯 명까지도 있기에 당연히 인물들도 많겠죠? 그러나 이거 자체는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 뱅드림 이 기도 모든 밴드가 다 나왔으니까 말이죠. 근데 이 작품의 문제점은 이 유닛들의 분량을 모두에게 균등하게 줬다는 겁니다.
일 쿨 내에서는 트릭스타의 서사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는데 중간중간 새로운 유닛 혹은 그 멤버들이 튀어나와 이들에게 도움을 주거나 적대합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해주지를 않아요. 심지어 이러는 와중에 과거회상, 그것도 트릭스타의 과거가 아닌 다른 유닛의 과거를 보여줘 이 캐릭터들의 서사가 중구난방해져 버리고 그 결과 감정이입이 일도 안 된다는 결과를 낳아버립니다. 이러한 부작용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본 유닛은 당연히 메인 유닛 트릭스타. 트릭스타는 그저 잘 팔리는 양산형 아이돌만 육성하는 유메노사키 학원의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는데요. 이 혁명을 계획하는 과정에서 삼기인이라고 불리는 초월자 중 한 명, 언데드 소속의 사쿠마 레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후 간단한 테스트 후에 사쿠마 레이에게 피드백을 받게 되고 각 멤버에 따라 맞춤형 케어를 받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모든 것이 단 이 화 만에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왜 문제냐? 이 작품을 처음 본 시청자는 트릭스타라는 유닛 자체를 일 화에 처음 접하게 됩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를 하기는 합니다만 아직 얘들이 어떤 아이돌이고 어떤 노래를 하는지 일절 보여주질 않았죠. 진짜 일, 이 화만 보고 알 수 있는 건 세상 진지한 애, 소심한 안경쟁이, 폭풍인싸, 돈 밝히는 비글. 진짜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대뜸 이 화에 와서 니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마 하면 처음 이 작품을 접한 사람들은 아니 부족이고 나발이고 뭘 보여줘야 할 거 아니야 하게 돼버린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 맞춤형 케어도 뭔가 많이 이상해요. 세상 진지한 애는 얼굴 좀 풀 필요 있다고 만담을 시키지를 않나. 소심한 안경쟁이는 체력 부족하다고 체력 단련을 시키지를 않나. 아니 앞에서는 진지하게 학교를 바꾸기 위해 혁명을 일으키겠어 이 지랄을 해놓고서 그 훈련 방법이 개그 형식이면 아니 우리 보고 웃으라는 거야, 정색하라는 거야? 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나마 얘네들은 나은 편인 게 그래도 훈련을 하잖아요. 정작 간판 주인공급인 이 비글 친구한테는 너는 천재임, 근데 범인들하고 맞춰야 함, 그런 고로 안주와 같이 다니셈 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다른 거 다 제껴놓고서 이것만 얘기할게요. 얘가 왜 천재인데? 아니 그 주변 사람 눈치 안 보고 개쌍 my way를 걷는 캐릭터들이 되게 엄청난 천재로 묘사가 되기는 하는데요. 근데 그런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얘들이 왜 천재인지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이 비글 친구가 왜 천재인지를 안 보여줍니다.
아니 뭐 노래를 딱 들었을 때 바로 안무가 빡 하고 튀어나온다던가, 아니면 뭐 절대 음감으로 곤양 악보가 줄줄줄 나온다던가, 그게 아니면 뭐 콧소리 한 번으로 레전드 노래를 뽑는다던가, 뭐 이런 천재라는 듯한 모습을 보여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작중 내에서 보여준 건 돈 빌려달라고 어필하거나 다른 애들 애칭 부른다던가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대뜸 너는 천재야, 지니어스 해버리면
아, 뭐라는 거야?
이러한 문제 포인트는 이후에도 발생하는데요. 어찌저찌 학생회 대표 유닛인 홍월을 이겨내어 혁명의 첫걸음을 뗐는데 대뜸 나 최종 보스예요를 열심히 풍기는 학생회장이 등장하고 그 학생회장이 트릭스타를 호출해 막대한 돈과 빵빵한 유닛에게 스카웃될 수 있는 기회를 주며 트릭스타를 해체하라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뭐 이해하기 편하시게 나를 돈으로 사려는 겐가? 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거예요. 사실 이러한 전개 자체는 아주 무난한 클리셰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러고 진짜 유닛이 해산됩니다. 그니까 아까 얘기한 나를 돈으로 사려는 겐가? 있잖아요. 그 다음 씬인 라고 거절하기에는 너무나 큰 돈이었다 가 돼버린 거예요. 아니 <laughs> 아 씨발 진짜 와 어질어질하다. 제가 저렇게 얘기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사실 돈과 좋은 유닛에 꽂아준다는 거에 넘어간 것이 아닌 학생회장의 유닛 피네의 복귀 공연을 보고서 저런 강력한 상대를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라는 그 거대한 벽을 만나 좌절하는 클리셰 전개이기는 합니다. 근데 말이죠. 우선 피네의 공연이 그렇게까지 압도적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설사 그렇다고 하더라도 피네가 대단한 유닛이라는 건 이미 멤버들 중에서 알고 있는 애가 있습니다. 우선 학생회 멤버 중 한 명인 이사라 마오. 어쨌든 학생회 멤버인데 피네의 압도적인 실력을 알고 있지 않을까요? 근데 뭐 애니 내에서는 그 부분은 보여주지 않으니까 넘어간다 쳐도 히다카 호쿠토 같은 경우는 명백하게 피네의 실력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 이미 과거에 한번 쟤들하고 겨뤄봤거든요. 그런데 새삼 학생회장의 공연을 보고 우린 안 될 거야. 그냥 해산하자 라는 식의 전개로 진행을 한다고요? 앞에서 진짜 혁명을 위해 자신의 아이돌 인생을 걸 정도로 겁나 진지 빨아놓고서 더 웃긴 건 정작 피네의 공연을 처음 봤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 벽을 느끼고 절망을 느껴야 하는 멤버들 스바루와 마코토는 해산할 마음이 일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학생회장이 트릭스타를 다른 외적으로 압박한 장면이 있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으름장만 놓고서 끝이에요.
뭐 발키리 때처럼 외부 압박을 넣는다던가 방송사고를 유도한다던가와 같은 그런 외부 압박이 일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즉 얘들이 이렇게 해산을 선택한 것에 대한 설득을 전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고 있으면 진짜 이렇게 해산하는 거야? 안 돼 얘들아 라는 안타까움이 아니라 와 씨 진짜 이렇게 해산하냐? 진짜 지랄한다 라는 짜증만 max를 찍게 되죠. 이러니 이들이 주구장창 이야기했던 혁명은 학생회장의 말을 빌려서 혁명놀이, 진짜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면 중이병 놀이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가볍게 느껴지고 그 결과 오글거림밖에 남지 않았던 거고요. 호감을 느껴야 하는 캐릭터들은 신민폐의 고구마 캐릭터들이 되어버린 겁니다. 본인들의 서사를 본인들이 망친 셈이죠. 그런데 이 트릭스타의 서사가 무너진 게 왜 많은 캐릭터들 때문이냐? 지금 제가 이야기한 전개까지가 무려 칠 화까지의 전개인데요. 칠 화 정도의 분량은 이십 분이라고 잡고 생각해도 백사십 분, 거의 영화 한 편의 분량입니다. 즉 앞서 제가 얘기한 서사들을 넣기에는 충분한 분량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트릭스타의 서사를 넣는 것이 아닌 계속해서 다른 유닛들을 출연시키고 그 분량을 차지해버린다는 겁니다. 당장 프롤로그격인 일 화를 제외 이 화 내에서 나온 유닛들만 해도 홍월, 언데드, 트윙크, 레빗 이렇게 네 유닛인데 이 이 화 속 그 유닛들의 서사가 트릭스타의 훈련에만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다. 트릭스타의 훈련을 도와주는 건 언데드와 트윙크이며 홍월과 레빗은 학생회의 갑질, 그로 인해 피해를 받는 유닛들, 그 모습을 본 주인공의 각성이라는 아예 다른 서사를 펼칩니다. 이 화 하나에 네 유닛과 두 가지의 서사를 억지로 집어넣고 있으니 당연히 앞서 이야기한 훈련 부분이 와닿지 않은 거죠. 트릭스타의 해산 역시 같은 맥락입니다. 이러니 당연히 서사가 중구난방해지고 캐릭터 빌드업이 안 되는 거죠. 자, 캐릭터들의 서사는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그러나 무대 연출이 기끌려면 이 부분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랬으면 제가 이걸 오이걸로 만들고 있지 않겠죠? 이 작품은 아이돌물의 또 다른 생명인 무대 연출을 작살내버립니다. 무대 연출이 밋밋하다는 거는 보시면 딱 견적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것보다 더더욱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공연씬을 제대로 안 보여준다는 거예요. 사실 밴드물이건 디제이물이건 아이돌물이건 한 곡을 공연할 때는 기본적으로 일 절을 들려주는 게 국룰이거든요. 근데 얘네는 일 일 절은커녕 후렴만 틀어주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 아예 얘들 무대씬을 안 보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팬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게임 속의 노래를 실제로 내가 좋아하는 유닛들이 나와서 화려한 조명에 춤추며 불러주는 그런 걸 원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생략했다고요? 아니, 이럴 거면 도대체 애니화를 왜 한 건데? 이 와중에 무대 연출씬 중에서 서로 무대에 대한 감상평을 주저리 주저리 거려서 노래가 제대로 안 들린 경우도 많아요. 아니, 노래 좀 듣자. 아니면 우리 애들 춤추는 것 좀 보자. 모든 망작의 기준 이세계 스마트폰, 그 위대한 작품의 경의를 표해 정한 기준 아이에스피 이세카이 스마트폰. 삼 점이었던 그 작품의 점수를 기반으로 앙상블 스타즈에게 줄 수 있는 제 점수는 일 점 일 아이에스피입니다. 몇몇 분들은 이건 원작 팬들을 위한 작품이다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원작 팬은 설사 작살이 나더라도 애정으로 그저 애들이 움직이는 것만으로 행복한 경우들이 있으니까 말이죠. 그 심정 십 분 이해합니다. 만 트릭스타라는 메인 유닛의 결성과 성장, 그리고 안즈라는 캐릭터가 처음 전학을 오는 서사 구조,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이 작품은 철저히 팬층을 위한 작품이 아닌 다른 애니를 보는 사람들까지 타겟으로 할 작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앙스타는 대단히 불친절하고 난잡한 작품이죠. 심지어 완전히 조져버린 무대 연출 때문에 팬들에게 버림까지 받았습니다. 이 부분은 애니 제작사가 확실히 반성해야 하는 부분이죠. 근데 내가 제작사가 반성하는 꼴을 거의 못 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덕질이 존중받는 그날까지 오래봐.